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제가 이번 주, 저번 주죠. 저번 주 목요일 날 일산을 갔다 왔죠. 일산을 갔다 와서 일산에 있는 더채플 커뮤니티, 제가 이제 쉬었으니까 더채플 커뮤니티 가족들을 좀 만나고 왔고요. 새롭게 제가 일산 커뮤니티를 공간을 따로 이제 마련을 하고 날짜를 다시 정해서 하겠다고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날이 굉장히 <laughs> 추웠고요. 제가 그때 그분들하고 이제 만나서 재밌는 이야기도 하고 담소도 나누고 저녁 늦게까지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주 재밌는 분도 만났어요. 여러분, 그 명성교회에서 그 예배 마지막쯤에 그 소리를 외치다가 끌려 나오신 분 계시죠? 박재우 성도, 박재우 집사님인데 그분도 같이 함께 자리에서 재밌는 이야기, 그리고 어떻게 교회가 건강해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요. 밤늦게까지 하다가 제가 집에 오는 차를 놓치고 아예 마음을 먹고 1박 2일을 가서 이제 거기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맞아요. 요즘에 그 좋은 교회, 저번 주에 제가 좋은 교회 이야기도 잠깐 했었습니다만은, 좋은 교회를 여러분들이 찾기를 원하나 좋은 교회가 찾기 힘들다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나 작년에 여러분들에게 그 좋은 교회를 만들어봐라라고 했던 것에 제가 약간 여러분들 너무 많은 여러분들에게 너무 많은 부담을 지운 것 같아서 제가 <laughs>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직접적인 것은 제가 조금 더 희생해야 되겠다. 사실 그때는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걸 요구했던 거죠. 여러분들에게 모든 거를 다 하라라고 얘기했다면 이제는 제가 조금 더 일을 하겠다. 그래서 예배 장소, 그러니까 어쨌든 더채플 커뮤니티는 예배 공동체니까 예배 장소를 제가 좀 만들고 예배 장소를 일단 세팅을 하고 제가 거기에서 설교를 하되 주일날이라고 하는 시간은 한계점이 있으니까 주일이 아닌 다른 요일날, 주일은 오후 4시 역삼동 크리스찬 살롱에서만 예배를 드리고 나머지 시간은 다른 공간에서 그러니까 더채플 커뮤니티 지역 모임을 제가 도움을 드리겠다. 대신에 지역 모임의 설교도 제가 하고, 그리고 장소도 제가 <laughs> 구해서 여러분들보고 오라고 하겠다 라고 해서, 일단 카페에 들어오시면 카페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제가 공지사항으로 사실 올려놨어요. 그간의 일들, 이야기들 해놨는데 한 10분 정도만, <laughs> 13분인가? 만 읽으신 것 같고, 더 이상 댓글을 달아놓으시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댓글을 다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대요. 참, 열심히 <laughs> 저는 했습니다만은 한 분도 안 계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교회를 다니고 싶어 하시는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저번에 작년에 교회를 나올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좋은 교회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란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좋은 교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더채플 커뮤니티가 가고자 하는 길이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좋은 교회, 그리고 복음이 살아있는 교회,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삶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 공동체, 이것이 바로 교회이지 않나, 정말 진정한 공동체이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그것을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지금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산은 일단 행복한 제자 교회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주엽동의 행복한 제자교회. 이우열 목사님이 담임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공간에서 토요일 날 오후에 예배를 드리기로 이야기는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좀 약간 절차가 남아있기는 한데요. 거의 확정적이고요. 거기에서 주엽동 행복한 제자교회라고 아마 인터넷에 검색을 하시면 위치는 금방 나오니까요. 행복한 제자교회에서 토요일 날 오후에 제 생각은 이렇게 방송을 좀 하고 홍보를 하면은 한 3월부터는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아직까지는 같이 예배를 드리겠다, 함께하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아직 한 분도 안 계세요. 댓글을 다시는 분도 없고 저에게 <laughs> 요청하신 분도 없어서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청주는 목요일 날 그 교회가 토요일 날은 이제 일산에서 드리니까 토요일 오전에 뭐 하고 할 수가 없어서 목요일 날 정도의 모임을 가질 생각입니다. 일단은 예배 모임을 기본으로 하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다관화해서 한 7시 정도에 뭐 퇴근을 빨리 하시는 분이면 7시 정도 모일 수 있을 것 같아서요. 7시 정도나 7시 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라면 7시 반에 예배를 드리고 뭐 9시, 10시까지 정도. 그때는 제가 차를 가지고 움직여야 되겠죠. 조금 늦게까지라도 움직일 수 있도록. 그래서 목요일 날 7시 반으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주 광명침례교회 임승길 목사님이 담임하고 계시죠. 거기에서 7시 반에 목요일 7시 반에 예배를 드릴 계획을 하고 있고요. 아직 같이 하겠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laughs> 아직 청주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좋은 교회 아니면 건강한 교회를 하겠다라고 하시면 여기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더채플 커뮤니티, 더채플 커뮤니티 그 지메일을 제가 남겨놨습니다. 저기 카페에 들어가면 그 메일이 있어요. 그 메일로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그렇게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두 군데, 뭐 다른 날이 필요하거나 모일 수 있는, 네, 우리 동네는 그러면 목요일하고 토요일이 아니니까 이날, 이날, 이날 정도로 해주십시오라고 하면은 일단 제가 최소한 인원 정도를 봐서 함께 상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드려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교회 찾기가 힘들잖아요. <laughs> 사실 여러분, 제가 이 방송이나 이런 더채플 커뮤니티 전국 모임을 시작한 것은 교회 찾기가 힘든 여러분들에게 함께 우리가 교회를 만들어가 보자. 어느 교회가 좋은 교회인지 제가 소개시켜 드릴 수도 없고 어느 교회가 좋은 교회인지 제가 알 수도 없기 때문에 그러면 그 교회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가 보면 어떻겠는가라고 하는 고민 속에서 더채플 커뮤니티, 제가 지금 서울에 있으니 강남에 있는 이곳은 더채플 커뮤니티 서울, 그리고 다른 지역에 있는 곳은 더채플 커뮤니티 일산, 뭐 청주, 뭐 이렇게 모임을 만들고 예배 공동체로서 자리매김을 해보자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고요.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더채플 커뮤니티 이야기 <laughs> 하다 보니까 벌써 10분이나 다 됐네요.
오늘은 우리 가운데 가지고 있는 우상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우상이 있죠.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뭐 이러면서 이제 10계명, 11절에 10계명에 나와 있는 그 이야기들의 우리는 우상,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시는 그 우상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가운데 있는 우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대부분 교회에서 목사님들 설교하실 때 우상 이야기를 하면 어떤 우상을 이야기하냐면 돈, 우리 이제 맘몬이 여러분들 지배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돈, 그리고 또 자녀, 부, 뭐 이런 것에 대한 것에 여러분들이 우상이고 그것에 여러분들이 집착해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교회 안에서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얘기를 들었고 적어도 우리는 돈에서만큼은 내 우상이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에게 우상이 돈보다도 더 큰 우상, 더 무서운 우상이 있어요. 사실 그거는 두려움, 걱정이라고 하는 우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목사님, 그게 무슨 우상이에요? 아니에요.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그것이 내 삶을 지배하고 있다면 그건 우상입니다. 맞죠? 하나님보다 내 삶을 더 지배하고 나를 움직일 수 있는 그 무엇, 그것이 우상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걱정이라고 하는 것, 이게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우상일 수 있어요. 하나님은요, 걱정하지 말아라. 네 삶에 대해서 내가 책임질 테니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그 기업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천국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천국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유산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기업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그런 자녀된 자격이 있단 말이죠. 우리가 뭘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천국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그 천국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걱정을 하고 있다. 이것만큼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 반하는 삶이 없는 거죠. 하나님은 말이에요, 미래를 걱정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늘에 나는 새를 봐라, 들의 백합화를 봐라. 내가 먹이고 입히지 않느냐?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렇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이나 하는 거야. 내 자녀들, 응? 새도 먹이고 들의 백합화도 이렇게 이쁘게 만드는 내가 설마 나를 믿는 너희들을 내가 책임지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지금 우상은 무엇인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내 삶에서 걱정하는 그것은 무엇인가예요. 여러분이 좋은 교회를 갖고 싶은 걱정 있을 수 있죠. 좋은 교회를 다니고 싶은 걱정 있을 수 있죠. 여러분이 좋은 대통령, 좋은 정치가를 만나고 싶은 어떻게 하면 될까 하는 걱정이 있을 수 있죠. 내가 이 계약에 될까 안 될까, 요즘에 뭐 또 취직이 될까 안 될까 하는 걱정 가질 수 있죠. 그러나 그것조차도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해내고 내가 한다면 그 미래라고 하는 그 지점, 내가 이 현실이 그 미래라고 하는 지점에 가 있을 때 그 현실조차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현실은 내가 적어도 걱정이라고 하는 개념과는 다르거든요. 걱정은 미래에 무엇이 어떻게 될까? 그래서 미래라고 하는 그 지점이 현실이 되었을 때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에 대한 불안함이에요. 예수를 만났는데 왜 우리가 불안합니까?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요, 현재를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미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걱정할 게 아니에요. 예수님 언제 다시 오십니까? 심판의 날이 언제입니까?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 뭐라고 해야? 야, 그때에 대해 걱정하지 마. 그때는 나도 모르고 하나님도 몰라. 아니, 나도 모르고 너희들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하나님만 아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그때는 그때가 살 일이야. 너희들이 걱정할 게 아니야. 너희들은 지금 이 날에 최선을 다해야 돼. 이게 예수님 말씀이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고 예수님을 따라간다 생각하시고 예수님의 그 걸음대로 여러분이 걸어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속에서 예배 드리려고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오늘 우리 그 더채플 커뮤니티에서 5시, 4시에 예배 드리고 5시부터 지금 6시 넘어서까지 계속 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 우리가 그 지점, 선택의 지점, 우리가 현재 계속 그리스도인을 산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뭡니까? 선택의 그 지점에서 어느 것을 선택하는 거예요. 나에게 유익하고 내 욕심이고 내가 좋아하는 걸 택하느냐, 아니면 내가 조금 희생하더라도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타인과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것을 택하느냐예요. 선택이거든요. 사실은 인생의 대부분은 선택이지 않습니까? 이 선택의 지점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사람들의 선택은 어떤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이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미래에 대한 것의 고민이 아니라 현재에 대한 것의 고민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반론을 하실 수도 있을 것이고 말 같지 않은 <laughs> 소리를 한다고 하실 수도 있을 것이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미래는요, 현재 하는 것이 아니에요. 현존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내가 미래라고 하는 그것을 가상으로 만들어 놓고 걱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내일, 아니, 이 앞에 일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계획해 놨을지라도요. 여러분이 아무리 그림을 그려놨을지라도 그것을 경영하는 이가 여러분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그것을 경영하는 거라니까요. 우리가 핸들링 할 수 있는 순간은 현재뿐이에요. 여러분이 그 현재의 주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현재의 주인을 열심히 하면 돼요. 내가 현재의 청지기거든요. 내가 현재의 청지기 역할을 열심히 하면 돼요. 미래는 우리 게 아니라니까요. 미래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요. 이 믿음 되게 황당한 이야기 같지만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예요. 현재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선택을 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그 삶의 자세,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입니다. 더채플 커뮤니티에 동참하고 싶은 여러분, 그리고 크리스챤TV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 이게 기독교인의 삶입니다. 이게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고민하는 부분의 한 포인트가 미래가 아닌 현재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고민의 지점은 미래가 아닌 현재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천국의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챤TV.